오늘도 아주 날씨가 좋군요. Good morning. 빰빰빰. 파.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끝내줍니다. 지금은 한 뭐야? 아홉 시 사십오 분 정도 됐고요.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게 홍길동 모드로 가보고 싶었던 곳 그랩 타고 여기저기 쏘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 가까운 곳에 또 브런치 잘하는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갈지 조금 더 고민을 해볼게요. 아, 어제 아디락 피자도 못 먹었는데 고고! 오늘의 오오티디 레이스 layered 원피스 맥시 롱 스커트를 입었어요. 가디건. 시월이면 우기거든요? 근데 비도 안 오고 이번 여행은 좀 날씨 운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평소와는 다르게. 야호! 오늘 저녁에는 빅시마트 가서 쇼핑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내일은 토요일이라서 Saturday market 구경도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만 원짜리로 추가 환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갑을 두둑하게 맹글어 주겠습니다. 진짜 제가 비를 몰고 다니거든요. 기쁨이 두 배, 행복이 두 배.
Yes. Iced coffee latte? Yes. Yes, and this one. Okay. Okay.
여러분, 저 날짜를 착각한 거예요. 여행이 기니까 별, 날짜도 착각하고. <laughs> 뭐 Saturday market, 뭐 Saturday market. 오늘 저녁에 저는 체크아웃을 해야 합니다. 진짜 바보 같았다. 환전도 할 필요가 없어졌고요. 타이트하게 마지막까지 아주 알차게 다녀보겠습니다.
Nika, can I have a dirty latte, please? Yes.
별로 안 달아요. 더티라떼 일 초 컷. 옆에 있는 차트라뮤까지 먹겠습니다. <laughs> 모자라다, 모자라다. 이제 또 먹어보고 싶었던 끈적국수 맛집 꼬프악 꼬담으로 가보려고요. 여기가 두 시까지밖에 안 하거든요. 호다닥 먹어줘야죠. 와인? 진짜. 음? 고수 들어있어서 못 드시는 분들은 미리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안 뜨거워서 먹기가 좋아요. 그리고 위에 샬롯 튀김 올라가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꼬파꼬닥, 꼬프악꼬담. 맛있네요. 맛있어요. 방콕에 유명한 끈적국수집 있잖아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꾼댕이 이쪽인가? 꾼댕 맞나? 같은 끈적국수니까 비슷하긴 한데 여기가 좀 더 국물이 맑고 우동 국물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국물이 더 연해요. 맛있네요. 그렇지만 저는 방콕 꾼댕 어쩌고에 한 표를 주겠습니다. 님만 쪽으로 온 김에 여기 근처에 또 귀여운 거 와글와글 샵이 있길래 들렸다가 마야몰을 <laughs> 한 번 더 들릴게요. 마야몰 이렇게 자주 많이 갈 줄은 몰랐는데 태국은 이렇게 음식을 봉지에다가 담아서 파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불안하다. 닫았어요. 닫았어. 비가 안 오니까 가게들이 문을 닫는. 예. 저런. 저번에 찍었던 여섯 컷 사진 또 찍을까 <laughs> 하고 있어요. 다시 왔습니다. 마야몰 오 층.
귀여워. 갑자기 돈을 펑펑 쓰니까 재밌어요. 역시 쇼핑이 제일 재밌어요. 그렇게 많이 사진 않을 거예요. 과연. 캐슈넛을 사가야 해요. 캐슈넛. 예전에는 소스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사갔거든요. 근데 해, 사가도 정작 잘 해먹질 않더라고요. I just wanna get this only one. It's only, only, uh, sold out. Ah, okay. It's two? Four. Ah. <laughs> Save money. <laughs> 아빠들 취향 저격하는. 한가득 샀어요. 뿌듯하다. 이제 짐 풀어 숙소로 잠깐 다시 돌아가 볼까 봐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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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what your famous Thai food?
Um, 솜땀?
Really?
Yes. <laughs> Yes, I love spicy.
Spicy?
<laughs>
Wow. Do you have been to uh, Pai?
No, I really wanna go there.
Mm,
I heard that I need to drive motorcycle, so I have no driver license.
yes. Oh, <laughs> I see.
<laughs> Yes. I have been Krabi.
Krabi.
Yes.
Krabi is beautiful.
Yes, beautiful.
Okay.
Have a nice day. ขอบคุณเจ้า <laughs> 지금 시간 네 시. 마야몰 림핑마트랑 조용히 혼자 몰래 빅시마트까지 갔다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짐 내려다 두고 이제 내일로 넘어가는 열두 시 사십오 분 비행기거든요.
이 돌아가면 뭐가 생각날까, 뭐가 제일 먹고 싶을까 생각했을 때 무마로이가 생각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고기국수? 갈비국수를 먹으러 가보려고요. 그리고 이거 약간의 팁 아닌 팁인데요. 치앙마이 사투리가 있어요. 근데 땡땡 짜오 이게 사투리거든요. 약간 우리나라 말로 하면 ขอบคุณเจ้า 하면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그런 뉘앙스거든요. 그냥 ขอบคุณค่ะ에 เจ้า만 붙이면 기사님들이나 아니면은 식당 직원분들이 엄청 좋아하세요. <laughs> 뭐
엄청 놀라시고 해서.
그렇게 한번 써보세요. 모두를 웃게 할 수 있다. 뿌듯 뿌듯.
집에 가서도 이 커피가 아른거릴 것 같아서 아리미트 거기 커피 시켰어요. 할인 받아가지고 두 잔에서 사천 원. 이따가 체크아웃 할 때 싸서 가야겠어요.
저 벌써 가기 싫어서 살짝 울컥하는데 어떡하죠? <laughs>
닫았나? Can I order now? It's finished? Ah, okay. <laughs> This one small size with senyai, one Coke Zero. Yes.
정말 맛있는 치앙마이 최고의 국수예요. 최고의 국수상 드립니다. 지금 시간 다섯 시. 이제 올드타운 걷기 시작. 아쉬움, 미련 뚝뚝 남은 채로 걷습니다. 중간중간에 귀여운 거 보이면 그냥 다 들어가 보려고요.
이거 좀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코카바. 히히.
안녕. 돌아가는 길에 쏨땀 하나 포장해 가면 좋겠어요. 짐 싸면서 먹어야지. 태국은 대학생들도 유니폼을 입더라고요. 교복? 유니폼. 응, 핸드폰 고리 샀던 곳이다. 헉, 뭐야? 귀여워.
จะได้แนะนำถูก
귀엽다.
ชอบลายหมีนะครับพี่
이거 귀여워.
เนี่ย อันนี้มันของผู้หญิง ใส่ไม่ได้ไง เออ
너무 뒤로 온 거 아니에요? 귀엽다. 문 앞에 있던 히스테릭 글래머 가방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한참 고민하다가 아, 아른거릴까요? 아, 사야 되나? 귀엽긴 했는데 한 사백 바트이거든요? 만 육천 원. 저기 샵 진짜 귀여웠어요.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강추. 가보고 싶었던 카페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지금 가려고 해도 다 문을 닫았어요. 아쉽구만요. 또 와야죠 뭐. 그쵸? 또 오면 되지. 여기 조인 옐로우 밤에 굉장한 클럽입니다, 여기. <laughs> 몸 좀 흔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돼요. 택시 타고 지나갈 때 봤는데 어, 화끈하더라고요. 삥 돌아서 타페게이트까지 걸어왔네요. 첫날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참 빠르구먼요. 여기 올드타운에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딱 한 시간만 여는 무삥 맛집이 있대요. 근데 또 저희 숙소랑 굉장히 가깝거든요. 지금 또 마침 다섯 시 반이에요. 여기 현지 분들한테도 아주 인기인 무삥집이라는데 오늘 저녁 무삥 Let's go. 한 시간만 하는 맛집 진짜 권력, 권력 아닙니까? <laughs> 맛있겠다. You want spicy sauce? Yes. 아니, 냄새가 미쳤어요. 와. Home sweet home. 근데 여러분, 살짝 놀라운 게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먹고 먹고 계속 먹었는데 옷이 점점 커져요. 음, 살이 좀 빠졌어요. 너무 많이 걸어서 그런가? 무빙. 고수도 주세요. Oh yes. 엠마 찰밥. 아, 미쳤어. 숯불 향이 미쳤어요. 숯불 향. 음, 맛있다. 음? 매운 소스 뿌려줄까? 하셔서 네! 했는데 매콤하네요. 꼭 뿌려드세요. 살짝 매콤해요. 완전 맛있는 숯불에 구운 돼지갈비. 고수 이불, 고수 이불. 좌무빙, 우찰밥.
뺨. 제가 일주일 내내 삼 킬로미터 이상 계속 달리고 있어요. 어제는 처음으로 사 킬로미터도 한번 달려봤어요. 사 킬로미터 이상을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쭉 또 사 킬로미터를 한
여기 장난 우리 영화 해달라. 우리 작품 잘 되는데.
대망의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짐 싸는 시간. 드리릭. 빠르게 옷부터 정리를 하고, 제가 쇼핑을 별로 안 한다고 했었잖아요. 어, 근데 또 많은 것을 샀거든요. 아까 사온 것들 완전히 휘리리리리리리릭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잊고 있었던
제 에어팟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하루가 갑자기 피곤해. 대박이니까 완전 인기맨 지호가 이렇게 나오고 다른 친구들은 노래 진짜 너무 엄청 디테일하게 우리 다 하잖아. 완전히 똑같이. 내용 충분히 설명하게 돼요. 저는 팔려있는 레몬 말이 있잖아. 삶의
파스텔 야돔이거든요. 레몬그라스 향 한번 사봤어요. 닭그림 있는 거 있죠? 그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생긴 게 이뻐요. 돌리라... 아, 헐, 졸귀. 뿅 해서 이렇게. <laughs> 음, 마사지샵 냄새 나요. <laughs> 좋다. 스트랩실 하나 샀고 잠자로는 젤리. 엄마 드리려고 샀습니다. 벤또. 텝타의 치약 좋거든요. 이거 한 박스 되게 오래 쓰거든요. 진짜 콩알만큼 써서 두 개만. 이거 다 쓰기 전에 또 오고 싶네요. 이 바디로션 안 끈적거리고 되게 좋대요. 이거 한번 발라보고 후기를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 사기엔 아쉬워서 두 개만. 믿고 먹는 쿤나. 마, 마지막까지 어떻게든 더 먹고 갈 생각으로 로띠빠데라고 그 타페게이트 근처에 미슐랭 로띠집이거든요. 지금 시켜보려고 합니다. 로띠빠데의 계란 치즈 로띠입니다. 누텔라를 할까 말까 하다가 좀 짭짤 고소한 게 먹고 싶었어요. 팍! 저는 싹 씻고 개운하게 돌아왔습니다. 해는 졌고 밤에 출발하니까 선크림은 안 발라도 되겠죠? 와, 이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다. 요 반죽은 바삭하고 안에 계란, 치즈, 짭짤 고소하고 겉에 연유, 달콤하고 맛있는 거밖에 없잖아요. 두 개 시킬걸. 근데 이거는 받을만 하네요. Worth it. 인정. 근데 이거는 딴 말인데 화장을 지우고 나니까 얼굴이 좀 새까매진 것 같아요. 몸은 완전히 탔거든요. 얼굴도 피해갈 수 없었다. 짐도 다 쌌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이 시간이 와버렸네요. 오.
안녕. 도착. 엉엉. 엉엉.
여러분, 저는 이제 곧 비행기를 탑니다. 이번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